응.
뭐라고 얘기하지, 엄마한테?
어.
열어주세요.
여.
주세요. 엄마 열어줄게요. 도현이가 해보고 안 되면 엄마 주워 열어줄게.
응.
응, 그렇게 열어봐. 옳지. 잘 안 돼? 엄마 열어갖고 와?
나.
도현이가 열 거야?
응.
엄마가 또 그릇도 가져갈게.
응.
도현이가 좋아하는 까까네.
와.
우와, 엄청 많다. 이거 먹어. 여기 이제 없어서 가져간다.
응.
없어.
응.
가져간다.
응.
그만큼만 먹으면 되지.
응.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파, 의사 선생님이. 요건 또 우리 내일 먹자.
와.
응, 내일 먹자, 이건.
와.
내일 엄마 또 줄게, 약속. 응. <clears throat> 도현이가 잘 기억해. 위에 까까 있어.
응.
이 위에 있는 까까 내일 먹는 거야.
응.
응. 그거 꼭꼭 씹어서 먹어.
응.
맛있어?
응.
그렇게 맛있어?
응.
그럼 엄마도 하나는 줄래?
응.
허, 진짜? 어머! 도현이 먹어. 으, 고마워, 엄마 줘서.
응.
도현이 다 먹어. 으, 이뻐 죽겠어. 맛있어?
응.
천천히 먹어. 무슨 맛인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먹어. 맛있다. 이게 무슨 맛일까? 단가?
응.
어휴, 거기 나왔어?
아버지.
할아버지야, 이거?
응.
산타 할아버지. 가사를 모르겠어. 눈이 넌나나 눈이 너 허니 너
아버지.
할아버지 보고 싶어?
응.
할아버지.
아. 응.
뭐가?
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갔냐고?
응.
없다.
응.
할아버지 어디 갈게? 짠!
응. 까까.
까까. 할아버지가 까까 그릇에 붙어 있었네. 어.
응.
아니야, 여기 있는 거 요만큼 먹고 나머지는 내일 먹을 거야. 의사 선생님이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프다 그랬어.
응.
응. 지금도 이만큼 있지?
응.
어, 있는 것만 먹고 나머지는 내일 먹자.
와.
우와, <gasps> 한 개씩. 그치, 한 개 내려놓고 한 개 꼭꼭 다 씹고서 먹어. 천천히. 엄마 손에 횟수만큼 도희가 씹어. 더 씹어. 아 해봐. 있어?
어.
먹었어?
응.
어휴, 이뻐. 어휴,
마마.
아니야, 멍멍 칼로 써는 거 아니야. 칼은 음식 썰 때 쓰는 거야.
응.
응. 맞아, 그런 거 썰 때. 옳지, 옳지, 옳지.
아야.
어디 가야 했어?
바, 야.
응? 이빨이 불편해? 이가?
응.
좀 이따 양치질 할 때 거기 칫솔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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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괜찮아질 거야.
응. 아야.
어우, 잘 씹는다. 옳지, 잘 씹는다. 옳지, 옳지, 옳지. 더 씹어. 더, 10번 더 씹어. 옳지, 옳지. 다 씹었어?
응. 응.
응. 어, 다 먹고 먹어. 그치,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먹어. 그래도 괜찮아.
아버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아버지. 응. 응.
다 먹었다. 박수. 잘 먹었습니다. 인사.
응.
오, 다 먹어서 뒤집었어.
응.
오, 잘했어. 인사. 잘 먹었습니다.
응.
뭐가 아니야? 맛있게 먹지 않았어?
위.
오, 위. 그럼 강아지 아래로 내려봐. 어디로 내릴 수 있어? 아래로 내리면.
응.
오, 아래. 위.
위.
또. 아니야, <laughs> 왜 칼로 걔한테 그래. 그럼 맘마 아파.
응.
맘마 아파. 그래. 호 해주고 뽀뽀도 해주고.
응.
응. 응, 그건 괜찮아.
마마.
맘마는 안 돼. 맘마는 아파.
엄마. 나.
응, 도윤이가 있네?
응.
뿌이 해봐.
응.
이쁜 짓?
답답.
그게 뭐야? <laughs> 뿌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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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따가 뭐야?
어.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어.
여기다 올려놓는 거야. 그릇은 식탁 위에 올려놓는 거야. 그렇지. 거긴 괜찮아. 자, 인사. 배꼽 손. 어. 그렇지. 올려놓고. 자, 배꼽 손.
응.
배 기분 좋으니까 엄마 말을 듣는 동안 행동하는구나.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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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손 씻으러 갈 거야?
무.
아, 여기다 물을 달라고?
응.
아니, 여긴 손 씻는 데가 아니야. 손 씻을 거면 화장실 가야 돼.
무.
손 닦으러 갈까?
아빠 뭐.
손 닦으러 갈까?
응.
그러니까 찍 짜가지고 손 닦으러 갈까?
응.
가자. 그러면 배꼽 손 여기다 대고 잘 먹었습니다. 옳지. 안녕.